오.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히브리서에 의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런 분도 하나님께서 십자가 지라고 하시면 예, 내려가라고 하면 예만 하셨습니다. 우리도 성경 말씀에 무조건 예만 해야 합니다. 시부모님 말씀도 예해야 되고, 직장인은 높은 분에게 예해야 되고, 학생도 선생님께 예해야 되듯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예하는 것이 산신앙 삼기도입니다. 성경 말씀에 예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그렇게 할 수 있나? 그렇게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 사람이 신인가? 이런 부정적인 말만 빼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다가 넘어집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믿고 행하면 보호받고 영생을 얻는 길이니 마땅히 예하고 아멘하면 사는 길인데 왜 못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구 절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이십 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육. 히브리서 일 장 십 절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십일 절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십이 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할렐루야! 하나님과 예수님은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부활하고 변화하면 주님과 같게 됩니다. 은사를 많이 받고 말씀을 받은 종들은 게으르면 화를 받게 됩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 여호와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당할 것이로다. 한 가지 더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은사를 많이 받고 말씀을 많이 받으면 전해야 됩니다.
전하지 않으면 화를 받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여러분, 화를 받을까봐 말씀을 안 받을 것입니까? 칠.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도 전에도 계시죠? 변함이 없으시니까요. 팔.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요한은 이사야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구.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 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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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십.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습니다. 중간에 태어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영혼도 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손에 있었습니다. 삼. 전능한 자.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도 전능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만 자랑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만 자랑해야 합니까? 예수님만 자랑해야 합니다. 예수님 피 흘리심을 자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사람 지혜 있다고 하는 자, 공적을 세웠다고 하는 자를 자랑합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 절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이십일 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이십이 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이십삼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일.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아브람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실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완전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믿음이 완전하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구십구 세와 같은 힘없는 신앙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이 말씀을 완전히 믿어라. 완전하게 행하라. 인격적인 신앙을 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의 피가 방울방울 맺혀 있습니다.
찬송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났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살아있습니다. 피가 방울방울 맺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을 보내사 말씀으로 고치시고 성경처럼 위경에서 건져주시니 응답입니다. 말씀을 보내셔서 모든 병, 마음의 병, 생각의 병, 육신의 병을 고치십니다. 위경에서 건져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처음에도 감사요, 마지막도 감사입니다. 이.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바로 야곱에게 주신 말씀인데 열두 아들, 열두 족속, 열두 지파입니다. 영적으로는 이 복음이 세계 각국에 퍼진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만 믿고 따르면 여러분에게도 많은 사람이 따릅니다. 나중에는 인산인해로 여러 족속이 모이는 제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주인공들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야곱이고 여러분이 바로 요셉이올시다. 어머니와 동침한 르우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이 그 땅에 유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서모 빌하와 통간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며느리와 동침한 유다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십오 절 그가 얼굴을 가리웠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십육 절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가로되 청컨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 자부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가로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십칠 절 유다가 가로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가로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약조물을 주겠느냐? 십팔 절 유다가 가로되 무슨 약조물을 내게 주랴? 그가 가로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더라. 요셉같이 옷을 벗어놓고라도 획 도망갈 수 있는 신앙만 되면 틀림없이 다 점령합니다. 요셉이 십일째 아들이나 장자의 명분을 가졌습니다. 역대상 오 장 일 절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 아비의 침상을 더럽게 하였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갔으나 족보에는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할 것이 아니니라. 역대상 오 장 이 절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로 말미암아 났을지라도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삼 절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주권자는 유다에게서 나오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돌아갔습니다. 요셉은 사랑의 사람이기 때문이지요. 여러분은 요셉의 신앙을 본받아야 합니다. 모든 주권과 모든 능력과 마지막 큰 복이 요셉에게 돌아간 것처럼 우리에게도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큰 교회, 큰 교파는 다 르우벤이나 레위가 되기 쉽습니다. 커지면 교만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진짜 마지막 신앙이 요셉만 되어지는 날에는 모든 것을 장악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장악합니다. 능력으로 장악합니다. 물질의 복으로 장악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 섬기면 세계 열방이라도 유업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이 편 팔 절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된 자라야 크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여야 마지막에 큰 종이 됩니까? 했더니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제일 작은 것부터 충성하면 큰 것은 저절로 주십니다. 제일 작은 것에 불의하면 큰 것에도 불의합니다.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들에 나가도 셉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진리로 무장 못하고 예수 믿기만 하면 되는 줄 아는 신앙은 허술하고 위험합니다. 성경은 조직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 삼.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할렐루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영적으로 이치적으로 해석하면 하나님만 믿고 은혜를 바로 받으면 능력과 은사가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앞으로 예언자, 능력자, 은혜자가 많이 나타납니다. 이때에 물질은 따라옵니다. 신앙이 죽으니까 곡이 나옵니다. 신앙이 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기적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차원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자랑하면 시험에 듭니다. 자랑할 것은 일. 나의 부족한 점, 이. 나의 약한 점, 삼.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랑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저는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내 자랑은 헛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자기의 약점만 자랑하면 능력을 자꾸 주신다 고 하셨습니다. 나는 사람을 잘 믿다가 실수를 잘합니다. 이것이 나의 약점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후에는 또 다른 선물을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자기 기도한 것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할 때에 주님의 능력이 자꾸 나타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을 닮아서 질투가 많으십니다. 사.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 네 아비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원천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네 아비 야곱의 복이 네게로 넘어간다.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요셉이 큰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꼭 직접적으로 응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좋은 아버지 입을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이 말씀은 저희 교회 표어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종을 세워서 복을 주십니다. 목사님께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말이 그 말씀입니다. 그 종이 신령한 종이냐, 유형의 종이냐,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단에 세우는 종도 축복의 종만 세우면 복이 옵니다. 이단을 세우면 이단의 종이 됩니다. 연애 잘하는 목사가 단에 서고 안수하면 연애 잘 걸고, 혈기 있는 목사가 단에 서고 안수하면 혈기가 생기고, 앞이 꽉 막힌 목사가 단에 서고 안수하면 매일 신경질 부립니다. 그래서 기도를 함부로 받지 말라는 말도 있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목사님을 잘 만나야 됩니다. 성도들은 주의 종을 잘 만나야 합니다. 진실하고 거짓이 없는 종을 잘 만나야 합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오 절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오. 출애굽기 육 장 삼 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은 처음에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났습니다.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는 성호이십니다. 거룩한 칭호 이름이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찬양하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는 자에게는 복이 옵니다. 육. 시편 육십팔 편 사 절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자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 앞에서 뛰놀지어다. 찬양하면서 뛰놀면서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기뻐하면서 여호와 이름을 높이라. 그러면 그 찬양 소리를 타고서 신은 들어오시느니라. 시편 육십팔 편 삼 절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사 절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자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 앞에서 뛰놀지어다. 오 절 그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육 절 하나님은 고독한 자로 가속 중에 처하게 하시며 수금된 자를 이끌어 매사 형통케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찬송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칠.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분이 전능하십니까? 전능하십니다. 여호와도 반석이십니까? 여호와도 반석이십니다. 예수님은 반석이십니까? 예수님도 반석이십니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팔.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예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는 다 전능하십니다. 아멘.